전국 대표 번호로 걸려온 전화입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십니까?
예, 그 유튜브에 예, 지입사기 문의를 남긴 거요?
네.
예, 문의를 저희가 좀 남겼었거든요.
네, 말씀해 주세요.
예, 저기, 어떻게 시작되냐면 저희가 그 물류 <clears throat> 배달 알바몬을 보고 갔었는데요.
네.
그 중간 쪽인데 거기에서 이제 일을 하려면은 차를 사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차를 먼저 사게 해가지고 그 차가 지금 3,390만 원으로 해서 캐피탈을 끼고 사게 하더라고요.
네. 돈이 없으면은 캐피탈을 해야겠죠?
네, 알고 봤더니
네, 그게 말씀해 주세요.
네, 근데 알고 봤더니 저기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보니까 시세가 1,800에서 2,000 사이가 그게 거래되는 내역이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요거를 좀 취소를 하겠다 그랬더니만 요거를 좀 안 해준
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계약은 어디서 하셨어요?
이렇게 그 물류 은행권은
그 은행권이 어디예요? 날짜가 한 언제 정도 될까요?
예. 날로 계약이 됐어요.
10은 받으셨어요?
예, 예. 예, 차는 받았어요.
할부 철회를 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20일 날에 계약을 했는데 20일 날에 모든 오전에 일처리를 다 하고 오전에 바로 차를 보내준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제가 손쓸 시간도 없이 그게 막 그 밤사이에 그게 다 저기 일이 완결이 돼버려 갖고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캐피탈 쪽에다가 철회 신청을 했는데 그게 그 금액대가 들어와야지 철회도.
네네. 그렇죠.
그게 완료가 된다고.
당연한 거죠. 그거는.
예, 예.
네, 맞아요.
그래서
물류회사는 어디예요?
지금
어디 듣도 보도 못한 또 회사네. 몇 톤이에요?
아, 여기
합차가요. 1톤이지, 우리. 1톤 정도. 보통 그 갖고 다니시는 거, 물류에서 왜 갖고 다니는, 예, 탑
네네.
네네네.
정도 되거든요. 네.
회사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저희 여기 있고요.
네.
차량은 인천에서 왔더라고요.
네네. 아니요, 아니요. 물류회사요.
그러니까 물류회사는 저희 있어요.
고요.
예, 예, 예.
그걸 좀 미리 좀 연락을 주셨으면은 차를 받기 전에 했었으면 그 처리가 다 가능한 건데 차를 지금 받으셨잖아요.
네.
그 일반인들이 조금 모르시는 부분이 아까 말씀해 주신 차량 가격은 얼마 얼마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거기에는 분명히 넘버값은 어차피 배난바이면은 뭐 넘버값은 없는 거고요.
네, 네.
등록세하고 뭐 보험료가 분명히 들어갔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한 최소 한 1,000만 원 이상은 아마 자기네들
그 예.
남겼어요. 예.
수수료, 뭐 영업비, 프리미엄 그런 걸로 해서 아마 분명히 자기네들이 아마 했을 거예요.
네. 네.
분명히 아마 그거는 다 고지는 했을 거예요, 아마. 아니면 서류에 써 있던지.
네, 써 있기는 한데 어떻게 어디에 얼마가 들어갔다는 고지는 안 했거든요.
네네. 세부적으로 뭐가 얼마, 얼마, 얼마 그냥 써있지 않다 이거죠?
예, 그렇죠.
네네.
그런
요거를 좀 달라니까 아직 안 주더라고요.
네네. 그런 경우는요,
네.
이거는 이 사람들은 어차피 자기네들도 그런 서류 갖고 이제 고지를 사장님들 안 한 의무사항이 위반이 된 거거든요.
네네.
이게 정당하게 사장님은 지금 차를 지금 가지고 계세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요.
제가 차를 가지고 있고요.
그게 그거를 차를 갖고 있으면 안 되죠. 아유, 참. 지금 어차피 그쪽에다 연락은 하셨다면서요.
예, 지금 거기에도 저기 철회 신청을 하고 민원 쪽으로 또 넣고 또 중고차 아시는 분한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차 진짜 액면가가 2,230만 원으로 나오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거의 1,000만 원, 1,100 정도가 남는 거죠, 중간에.
네네. 잠깐
잠깐만요. 제가 번호 다시 한번 잠깐 드리겠습니다. 그 전화가 계속 와가지고요.
네, 네, 네.
네.